거의 복수전을 왜 여기다 해?
우와.
안녕하세요.
안녕.
에헤! 메리 크리스마스!
야, 이게 몇 동이야?
이백삼 동.
삼 동이라고 지금 반백?
어, 맞다.
드디어. 아예 엽떡 이겼냐?
오십 분에 온대 얘들아.
엽떡보다 반가운. Welcome. Hi hi hi. <laughs> 유나게. <laughs> 아 레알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어? 왜 왜? <laughs> 야, 설마 그게 빨간색인 거 아니지?
유일한 빨강이야.
와, 진짜 미치겠네.
아, 어?
머리 뭐야?
어, 뭐야? 지금 봤어, 머리.
야야야. 야, 오 분 뒤에 밥 오니까 좀 준비를.
아,
아, 바로 일어나네. 아, 근데 우리 서서
이거 구조를 얘가 다르.
파티 마냥 이게 무슨.
오늘은 라트레이아 여자가 주은이 집에 모였답니다.
뭐가 라트레이아니?
재밌게 놀아볼게요.
점 인사해줘.
안녕.
아름답고 미운 새. 해봐 해봐. 다시 해봐.
야, 근데 이거 민원 들어와 시끄러워.
안녕. 그럴 수도 있어. 아, 진짜.
야, 그럼 앞으로 황소정 좀 조용히 하도록.
아, 샹젤리제.
따라라라라.
어, 샹젤리제.
따라라라.
음식 오기 전에 단체 사진 한번
좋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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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좀 야, 나 진짜 처음 봐.
아, 좋아 좋아.
근데
야, 나 먹고 아예 사진
나는 그 불량연에 나올 것 같아.
나간다 그래.
야, 그거 나 그거 다 봤어. 하나 일단 찍고
오케이.
야, 얘들아, 너무 아파, 얘들아.
어, 야, 찍을게, 찍을게. 잠깐만.
와우. 그만 찍자, 힘들다.
아, 왜? 왜?
한 장만 더 해, 한 장만 더. 얘 방광 문제 있는 거 아니야?
야, 뿌이 했잖아. 하나 더. 뭐 있지?
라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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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트.
오케이,
아야, 라트가 여기서. 좋아.
야, 이거 무덤까지 가는 거야.
근데 나도 좋아요.
야, 예수님 생일이니까.
자, 해봐, 해봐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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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미친놈들.
십자가 내 미친놈들이야. 어디 어디?
아, 영상 하나만 찍을까? 아쉬우니까.
아니 근데 아니 영상 보지 말자.
야 이거 하자 이거 하자. 내년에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지금 했어? 아 했어 했어. 너가 너가 해 너가 해.
내년엔
보지 말자. 제발.
제발.
아니 지금 못 받는
야 우리 나가서 사진 찍어?
어 해야지. 잠옷 입고 나가기로 했잖아.
아 뭐야.
야 근데 잠옷 안 야 진짜
야 니네 후회 안 해?
어, 나
야 근데 야 근데 근데 니네 못 나가.
말 실도야.
야 진짜 비방용이 많아 내가 보기엔.
어?
비방용이 많아.
아 어떻게 나도 비방용 할 거야 그냥.
야, 나 후배주의라고.
왜 입을 수가 없어 그냥.
나 너무 정상적이야.
안 했어야
너는 교회 얘기야. 누나 중학생이야 이러잖아.
아니야 나도 실현해갔는데 초등학교 실현해갔는데 애기가 나한테 반말하는 거야.
반을 어디서 왔는데.
너, 너 내가 몇 살인 줄 알고 반말하는 거야? 내가 이렇게 물어봤어. 근데 걔가 응 중학생이잖아 이랬는데 내가
걔 라식해야겠네.
열여섯 고마워.
아니 진짜 아니 진짜 타고났다 얘가 타고났다 이 기술이.
진짜.
와중에 그걸로 연관 짓는 것도.
그 종이에 찢어가지고 얼굴 이렇게
아 나 에바야.
아, 얼굴 띄워?
얼굴 찢은 아, 이따 이따.
아 이따 하자 지금
이거 몰라 이거 합성해가지고 해야 되잖아.
아그 포장지에다가 얼굴 이렇게 한 다음에 다, 다 찍어가지고 이거
어, 나 그거 봤어.
열심히 준비했다.
합성을
야 집주인 열심히 준비하셨어. 잘 먹겠다.
야 우리 엄마가 애기랑 같은 방 쓰지 말래.
어 왜?
살찔 것 같다고.
아니야. 진짜 나, 나 그게 그랬어.
너무 잘 드시긴 해.
너 나랑 같이 먹으면 맨날 배달 음식 시켜 먹을 것 같아. 맨날 엽떡 먹고 새벽에 갑자기 눈만 쳐다보여 갑자기. 음식 음식 개시를 받고.
야, 대표기도.
내가 할게. 날마다 우리 애가 챙겨주시는 은혜로 제가 감사합니다. 네.
대박이네.
아멘.
아니 우리 예수님 손짓.
야 빨리 해 빨리.
야, 빨리 빨리 나 다시 할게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생일 축하드려요. 오늘 이렇게
예수님 생일이야.
삼 일차 하나님이잖아.
빨리 빨리.
빨리 빨리. 예수님 생일 축하드려요. 오늘 저희 여기까지 불러주셔서 모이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라트레이아 평생 영원히 오래오래 살게 해주세요. 예수님 생일 축하드려요.
네.
야 누가 빨리 결혼해라. 아 결혼하지 마.
야 왜 벌써 결혼을 해?
나 결혼.
아, 너 결혼 너 일바로 결혼하는 거야.
나 결혼할래. 남자가 있냐?
하라고.
야 얘들아 스물여덟 넘어서 가.
나 여덟에 할게.
스물일곱에 갈 거야.
스물아홉?
야 스물여덟 애기 낳을 거야 진짜 이거.
아니야, 나 결혼식 가고 싶어.
나, 나 애기들 결혼 안 하고 싶어.
뭐 야, 너무 일찍 하면 너무 어 그리고 주변하고 그것도 안 맞아.
못 놀아.
야 일찍 애를 낳아야지.
애들 다 놀아 제끼고 있는데 넌 애기를
알바가 아니야.
자, 자기가 알아서
너네 애들 키우고 있을 때 나는 애, 애 다 낳고 놀면 돼.
오히려
오히려 맞아, 이게 맞아.
저희는 엄마요.
이제 애들 하는 거 아니?
잘할 수 있어.
결혼 혼자 하는 게 아니라.
야야 슬슬 먹었으면 가위바위보.
아니 먹고 있잖아.
먹을 게 남았어?
아니
더 먹어? 뭘 먹고 있는 거야?
아니 떡 다섯 개
떡 많이 남아있어. 떡이 남았네.
테이블에서 한 명씩 하자. 우리 셋이서 한 명.
그래.
아 전체에서 하자.
아 그래?
아 그래 그래 그래.
아 전체 안 끝날 것 같아.
안돼.
야 우리 열한 명이다.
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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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
막아라 막아라.
야, 나 저거
나 적는다. 나 적는다. 나 적는다. 너랑 황소정 싸움이야. 너랑 황소정 싸움이야. 둘 싸움이야.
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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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
아니 얘들아.
뭐해?
아니 뭐해?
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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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
아이 되겠냐고.
되겠냐고.
일곱 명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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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 빨리.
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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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
아씨. 막아 끝났어. 예.
아니 왜?
아니 막아.
아, 아니 뭘 왜?
나 뭐?
그냥 해 그냥 해 그냥 해.
아무리 모자라 저것도 몰라.
그래.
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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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 있어.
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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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야 멈춰. 다 접어라. 다 접어라. 아니 나 내가 말할 수 있어. 다 접어라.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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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아니 다 적으랬어. 여기까지 적었잖아.
야 이거 놀랐어요.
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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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와.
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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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하고 생일 파티 노래 불러줄 거야?
해야지. 당연한 거 아니야?
그래 그럼 하자.
안 해줘.
근데 이제 남아야 되는데 과자집 만들고 싶어.
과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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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자.
나 초코 초코 초코.
초코 과자집만.
아 과자집.
과자집.
근데 갑자기 뭔가 느낌 이상한 거야. 듣고 있어 가요. 듣고 있어.
내가 딸 내가 딸.
갑자기
일단 내가 딸 딸기 손질해.
야 여기 크림에다 이거 넣자.
우와 야 이거.
제 손가락 자를 것 같아.
야 너 너무 잘 자르고 있어.
아니야.
야 고구마 멤버가 망했네.
야 뭐라 했냐니?
야 우리 야 우리 되게 꼼꼼해.
모든 멤버의 다 폭탄이 있기 때문에 전혀 두렵지 않아.
우리 멤버 누구야 폭탄?
니.
하나 둘 셋. 메리 크리스마스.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오늘은 크리스마스이고요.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오일입니다.
내년에는 솔크 탈출. 우리 없어지자 여기서.
이거부터
우리 꼭 너 할 수 있어? 꼭 없어지지 아니 못해 사실. 나 사 년 동안
내년에 없을 예정이거든.
나 진짜 진지하게.
너 어디야?
진짜 없어질 것 같아. 내가
이래놓고 다 같이 모이면 진짜.
감사하다 진짜.
나는 진짜 난 가.
난 진짜 없어질 거야.
가라. 제발 가. 나 이거 제발 가.
응원해. 내년에는 소박하게 보자.
난 진짜 갈 거야.
신중하게 발언해.
나는 진짜 가.
찔 거야.
야야 내가 보기에는 진짜.
난 진짜 가. 내가 보기엔.
여러분 진짜 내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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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갈 것 같은
진짜 여기 있을 거야.
아야 가도 아까잖아 못 가.
아니 나 진짜 안 갈 것 같아. 진짜.
진짜 갈 것 같은 사람?
나는 갈 거야.
근데 지금 내가 이게 전부야 우리 여기?
아.
진짜 없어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아니야.
근데 나는 솔직히 내가 좀 갈 거야.
내가 봐도
나 내년에 없어.
나는 진짜
갈 거라 생각해 나도.
나, 나 내년에.
아니 내가 보기에는 여기서 추가되면 더 추가됐지. 막.
야, 나 진짜 간다고.
내가
안 예쁘겠지?
어?
이거 오려고 해요.
아니
아 이걸 한번 예쁘게 쌀까?
아니 얘는 뭐 중간중간 몇 명 있을 수 있는데 여기
난 헤어진다. 나 뭐야.
그래 아니 응원해 얘들아 응원해.
아 내가 아닐 것 같아.
진짜 응원해. 진짜 안 하셨으면 좋겠어. 그게 아니야 진짜.
근데 니네 진짜 있을 거 같아.
아니 여기 아 근데 확실한 멤버가 얘, 내, 얘.
그래 그래.
어 그러니까
어, 어, 아 그래 나도.
너 감동 많이 했어.
아 미안해 나도 나도.
너 이어 이어 해야 돼.
내가 이거 가지고.
할게요 할게요.
야야야 예수님 불 끄고 연습해봐.
호해봐. 예수님 호하세요.
오케이 한다. 야 저기 헤드폰 하고 있는 거 다 준비됐어?
준비됐어 준비됐어. 하나 둘 셋.
오늘 예수님 생일이 생신.
아,
아,
제발. 다시 다시 다시. 아니잖아. 하나 둘 셋.
오늘 예수님 생신이에요. 하나 둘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예수님 생일 축하합니다. 예수님 생일 축하드려요.
야 고구마에서 네 방구 맛나.
아 진짜.
아 제발.
니 먹어봐. 니 심지어 방금 먹어.
어, 왜 이렇게 둘이
근데 우리 유튜브에 올릴 게 있어?
내 방구야.
올릴 나 옛날에 어렸을 때 그거 당했고 이렇게 방귀 가다가지고 얼굴에
아니 뭐 올릴 거 없는 거야?
아, 왜 저래 진짜.
아, 왜 먹는데 안 돼.
안 해봤어? 안 해봤어?
그걸 왜 해? 맞아 이렇게?
저당 얘다 저당 녹차래 저당 녹차.
저당 녹차라고? 뭐? 뭐? 야 맛있게 잘 먹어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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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 이러면서
블라인드 테스트냐고. 아니 블라인드 테스트.
야 이거 진짜 저당이야? 야 이거 뭐? 야 이거 해골물이야 무슨.
대체가 개역겨.
아 이게 뭐야?
야 진짜 전혀 몰랐어 그치?
아니 막 오늘따라 말, 막 진짜 맛있다고 해놓고 뱉으면
야, 얘 조신하게 웃어. 얘 웃는 거 봤어? 야, 입을 가리고 있네.
야, 전주현이 역대급이야 이거.
야, 너 나.
내가 이거를
야, 지릴 것 같아. 야, 앞에 너를 만나면 눈물 차올라. 아유, 이거 싸고 있어 진짜.
야, 근데 야 포장지 사진 먼저 찍자.
아, 그래.
근데 이거 약간 이렇게 두 명이 필요하거든. 이렇게 잡아줄.
나 잡아야 돼.
나 몰라. 야, 얘 흰벽 보이게, 흰벽 보이게.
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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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더 더.
아, 야, 여기.
야, 나 턱이 너무 길어.
야, 이거 이거 좀 찢으면 안 돼?
나 턱이 너무 길어.
야, 귀엽다잉. 야, 귀엽다, 귀엽다.
나 이빨에 고춧가루 안 꼈어?
개웃겨. 아, 알겠어, 알겠어.
이거 후레쉬 터트리면 귀엽 더 예쁘다는 소리야.
상당히 추구미가
좀더 들어. 너 누구 해야 돼?
박자 박자.
옷 수거.
야, 벌써 너무 재밌어.
재밌겠다. 너무 재밌어요. 너무 재밌어. 너무 크다고.
야, 나는 보여.
재밌겠다.
나도.
아니 말도 안 돼.
데리고 가, 데리고 가.
기대된다.
아니면 한복이야. 한복 아니면
고도의 설렘이야. 야, 편하다, 편하다. 편하다. 실용도 좀.
무난해, 무난해. 진짜 이미지가
난 레전드라고.
나 이 노래 하려고 했었는데 뺏기. 김가영 비명들은.
야, 김가영 운다.
야, 니 당당하게 나와라.
아, 너무 싫어. 야, 이게.
와, 미... 너무 진짜 같아.
아이씨.
야, 선이 개박해.
야, 근데 잘 어울린다.
나 잘 어울리는데.
잘 어울리는 거 뭐야?
어, 뭐야, 여기 봐봐.
손이 네 손이야.
야, 잘 어울린다.
야, 잘 어울린다.
야, 잠깐만.
야, 야, 이거 이거
야, 뭐야? 야, 역대급 남기색 같이 생김.
아니야. 하이를 같이 안 팔았어.
그래서 하이를 준비하지 않았어.
목도리.
나, 나, 나.
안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.
나 이겼어. 나 이겼어.
가위바위보.
이게 뭔데?
아.
이게
다시 처음부터 다시.
다시, 다시, 다시. 둘이, 둘이, 둘이.
다시 다시 다시.
둘이, 둘이.
아.
뭐가 더 슬픈가? 교통사고 났어. 외제차 범퍼를 부숴먹는다네. 애인의 코 부러진다.
범퍼!
범퍼 더 슬퍼.
범퍼가 더 슬퍼.
애인 코 부러진다.
근데 애인이 잘생겼으면 애인이 더 슬퍼.
아니 나 코수술랑 더 야, 근데 뭐 아니 근데 그거 맞지?
그러니까 코수술이랑 코가
코수술랑 나는 절대 만나면 안 된다고. 나를 지켜줄 수가 없고 영원히 자기 코가 지킨다고.
인도 가면 제일 먼저 죽을 것 같아.
잠깐만.
나 아니야?
아니 잘 살아남아 얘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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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가 뭐 이상한 벗어
약간 나대가 죽을 것 같아.
어, 좀 나대다.
아니 아니
물고기 지나가는 물고기 보고 신기해서 오! 하다가 전기 받아서
저거 먹을 수 있어.
죽어 있을 것 같아.
아, 무슨 소리야.
예예
귀찮아.
귀찮아. 아니야, 그랬어 잘.
되게 오래 살아남을 것 같습니다.
나. 아니 약간 김가영?
아,
아니 신지원은 원신이야. 근데
처참하다.
오케이 오케이 별이 떴으니까 허락해.
오늘 너의 맘을
집주인 수고하셨습니다.
예.
와, 쓰레기 개 많아. 가요?
어, 야 가자 가자.
모든 걸 다 잃어도 괜찮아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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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야, 언제 와, 아저씨?
아, 그니까 언제 오냐?
아저씨 못 찾는 거 아니야?
아저씨 언제?
야, 이미 일어나.